저기 에보, 삼삼 주제 에보, 에보 유저라.
<laughs> 아, 아니.
<laughs> 저희 팀이야. 팀플, 팀플. 아이고, 쏴드릴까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어째 나 피 당한 거 모를걸? 알겠다. 바닥에 피가 흥건하네.
<laughs>
야, 대각. 대각. 무조건 대각. 무조건 대각. 기억자 없어. 기억자 없어.
하지 말죠. 나이스.
나 텔, 텔 써. 아, 걸렸어? 아, 미안. 오겠다. 작업 온다, 이제 슬슬.
와, 녹았다. 쇼디, 쇼디, 쇼디.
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.
오!
아, 깠다.
반샷, 백현 반샷. 백현 반샷. 나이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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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라플, 롱, 아, 빠져. 쇼딘 안 했어. 쇼딘 절대 안 했어. 사우도야. 제발. 나이스, 팔샷.
오, 씨.
야, 건풀, 건풀 해봐.
발소리 안 셌죠?
나이스.
아니, 연속 반샷은 좀 그런데?
생각보다 클래식 테일즈가 반샷 많이 뜨네. 하나 컷.
녹디 반샷, 녹디 반샷.
같이 했어? 같이 했어? 나이스!
아, 또 반샷. <laughs>
이거지. 아, 운, 운 너무 좋은데? 야, 쇼스나. 나이스.
어.
야, 쇼클.
삼 밀리미터 컨디. 중컨디로.
아, 폭 맞은지 모르겠다. 설대. 설대, 설대. 폭 간다. 폭 간다. 폭 조심해.
아, 못 잡았어.
어?
와! 맞는지 모르겠네, 씨.
아, 내가 컨셉 이렇게. 컨셉.
어, 뭐야.
어디야?
어, 삼 밀리미터 컨디. 중컨디로, 중컨디로.
일샷 쏘고 있는데.
어, 뭐야? <laughs> 와, 맞은지 안 맞은지 모르니까.
<coughs> 아, 에본 진짜 어렵다. 나이스. 와. 컨디.
형 남자답게 칼전 어떠십니까?
저, 잠깐만, 저 기칼 맞지, 쟤? <laughs> 야, 하나 나 죽여. 미안하다.
먼저, 아, 제가 먼저 나갈까요?
먼저 하세요.
나이스.
어, 어, 아, 진짜 한 세 대, 세 대 맞춘 것 같은데?
<laughs>
가서, 가서, 가서.
형 비번 뭐예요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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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일 거야, 아마. <laughs>
어, 나이스.
와, 진짜.
내가 먼저 할까?
이번 일, 이, 사일걸요?
아, 경환아, 내가 먼저 할까, 이번에?
오케이, 고고.
오케이. 간다.
뭐야 이거?
아니, 진짜, 이,
아니 클래식 이거 뭐?
야야야!
아, 이거 나 라플 너무 어려워. <laughs> 아이케이. 아, 진짜.
아, 깔끔하게 하죠, 이제.
깔끔하게 하자.
저도 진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까지 안 할라 했는데.
깔끔하게 하죠.
진짜 불공평해.
쪼쭈심.
깔끔하게 하는 중.
와, 야, 숏에 있어. 야, 저, 저, 야, 내가 숏 사운드 들려가지고 뭔가 이상, 이상하댔거든? 야, 숏에 있어. 씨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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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하잖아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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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, 남, 안 갔,
아, 뭔 폭이야, 진짜. 씨.
아니, 현준아, 야, 현준아.
예? 아, 저, 제, 뭐야, 뭐요, 왜요? 전 깨끗해요.
와, 이 너.
깔끔 깔끔.
아, 진짜 피딱일이다. 나이스. 아, 잠깐만.
아니, 깔끔하게 하자면서.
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다.
아, 왜 로, 아, 왜 현준이가 먼저 시작했잖아.
아, 필, 필.
어, 아, 응?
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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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
칼전, 아, 진짜 칼전, 진짜 칼전?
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, 나 진짜, 나 양심 다 걸고 할게.
아, 진짜 형 떼야 돼요. 진짜로 떼야 돼요.
어, 나 진짜, 진짜 뗄게. 너 대각으로 와.
무기, 무기, 무기를 그냥 한 곳에 다 버려.
대각으로 와.
뭐야.
아, 뭐야, 뭐야.
<laughs> 야, 나 칼전했다. 나 칼전했다.
아니, 어.
<laughs> 안 나오죠? 에이, 짝창이다. 무조건 짝창이다. 큰 창이다.
아, 이걸 못 땄다.
폭 갈 거죠? 개뻔하죠? 폭 갈 거죠?
살포차 일 층.
쓰리깡. 쓰리깡 쓰나?
아, 나, 나, 나. 어깨 다운.
어, 뭐야. 뭔 애들야.
아.
모래들아니. 야, 레모네이드야.